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첫 여행지로 동해 바닷길 해파랑길을 걸어볼까 합니다. 삼척 여행인데요. 해파랑길 삼십이 코스에 해당됩니다. 출발할 때는 겨울비가 내리더니 대관령에서는 폭설이 내리고요. 다시 삼척을 넘어가니까 비가 내립니다. 새해 첫 여행은 소중한 친구와 함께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이죠. 다비드 르브르통의 느리게 걷는 즐거움입니다. 걷기에 찬 이후에 새로 나온 책이기도 한데요. 꽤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여행 갈 땐 이 책과 자주 함께합니다. 이번 해파랑길에서는 느리게 걷는 즐거움이란 이 책과 함께 소중한 글귀, 그 책에 담겨진 의미를 찾아서 걷기 여행의 참 의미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보라 속에 삼척터미널에 도착합니다. 이번에 걸을 거리는 삼척 해파랑길 삼십이 코스 이십이 점 오 킬로미터에 해당되며 일곱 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덕산 해변에서 출발해 맹방해수욕장과 삼척항, 그리고 삼척해변까지 이어지는 길인데요. 이번 여행에서는 지인이 운영하는 펜션에서 하루 묵으며 해포를 풀기도 하고 삼척항에서 즐거운 바다와 함께 시간 보내겠습니다. 느리게 걷는 즐거움이라는 이 책은 제 머릿속에 들어있는 여행의 컨셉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행동들이 이 책 구절구절마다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문구를 빌려 제 여행에 대한 얘기를 솔직하게 담아내고자 합니다. 스티븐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경우에는 어딘가로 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걷기 위해서 여행을 한다. 내가 여행을 하는 이유는 순전히 여행하는 기쁨을 위해서다. 중요한 것은 움직이는 것, 삶의 필연성과 당혹감을 더 자세히 경험하는 것, 문명의 포근한 침대를 벗어나는 것, 지구의 항암과 예리한 단면들로 어수선한 규석들을 내 두 발로 느끼는 것이다.
회색 도시에서 벗어나 자연에서 거닐며 함께 할 수 있는 제 마음을 담아낸 것 같습니다. 덕산을 해변을 지나 맹방해수욕장에 입성합니다. 이 맹방해변은 얼마 전에 비티에스의 버터를 촬영한 곳으로 유명한데요. 그래서일까요? 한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예쁜 파라솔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들이 촬영한 공간을 기념하고 관광지로 되새김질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겨울 비치 파라솔에서 잠시 앉았다 쉬어갑니다. 걷기는 존재에 비추어 보면 별것 아니어서 대개는 기억 속에 덧없는 흔적만을 남길 뿐이다. 거기에는 분명 본질인 소박함 속에서 삶에 대한 의욕을 키우는 힘이 있다. 걷다가 문득문득 걸어온 길을 다시 돌아보고 다시 앞으로 걸어가며 내 인생의 미래를 생각해 봅니다. 눈비와 사투를 벌이며 걸어온 발걸음은 삼척항에 들입니다. 고단한 육체와 정신을 동태탕 한 그릇과 소주 한 잔으로 풀어줍니다. 목젖을 타고 넘어가는 쓴 소주와 컬컬한 동태탕 한 그릇이 허기에 찬 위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듯 기분 좋은 음식은 여행의 맛을 배가시켜줍니다. 삼척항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는 사이에 지인께서 픽업하러 왔습니다. 차를 타고 맹방해수욕장 뒤편에 있는 산자락, 지인이 운영하는 펜션으로 함께 이동합니다. 공사는 일 단계만 완성된 상태입니다. 현재 분양을 해서 펜션 매체는 분양을 마감했고 뒷산은 개간을 해서 캠핑장으로 만들 생각이십니다. 반가운 지인과 와인과 바베큐를 하며 겨울밤의 정겨운 정취를 마감합니다.
다음날 아침 눈비로 오락가락하던 날씨는 언제 그랬냐는 듯 청명한 날씨를 보여줍니다. 시계가 맑아 뒷산, 앞 바다 모든 것들이 깨끗하게 보여집니다. 산길과 바닷길을 춤추듯 신나게 걸어보겠습니다. 걷기 여행의 멘토 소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확신하거니와 내가 만약 산책의 동반자를 찾는다면 나는 자연과 하나가 되어 교감하는 어떤 내밀함을 포기하는 것이 된다. 그 결과 나의 산책은 분명 더 진보한 것이 되고 말 것이다. 사람들과 어울리고자 하는 취미는 자연을 멀리함을 뜻한다. 그렇게 되면 산책함으로써 얻게 되는 저 심오하고 신비한 그 무엇과는 작별인 것이다. 물론 혼자 여행이 좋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가끔은 내가 보고 즐겼던 멋진 풍경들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는 것도 좋을 때가 있습니다. 함께 걷되 정치, 아파트, 주식, 직장의 미래, 그리고 자기 자녀들의 미래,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그만하고 눈앞에 펼쳐진 풍경에 대해서, 자연에 대해서 공감하며 함께 그것을 논의하면 어떨까요? 빅토르 위고도 여행 걷기를 참 좋아했습니다. 내가 느끼기엔 이런 식으로 걸어서 여행하는 방법보다 매력적인 방법은 없는 것 같다. 걷는 여행은 어느 것에도 구애받지 않는 자유롭고 활기찬 일이다. 걷노라면 길에서 일어나는 자잘한 일들에, 점심 식사를 하는 농가에, 잠시 몸을 기대는 나무에, 묵상에 잠기는 교회에 전적으로 오롯이 전념하기 때문이다.
마음 내키는 대로 떠나고 멈추고 다시 떠나도 무엇 하나 방해받지 않고 발길을 붙잡지 않는다. 우리는 곧장 앞으로 나아가며 꿈을 꾼다. 걷다 보면 가만히 몸이 흔들리며 서서히 몽상에 빠져들고 몽상은 피로를 덮어 가려준다. 풍경의 아름다움은 길의 지루함을 감춰준다. 한 발짝을 뗄 때마다 생각이 떠오른다. 바다를 유난히 사랑합니다. 미래, 사랑, 사람에 대한 고민을 늘어놓으면 바다는 바위에 부딪히는 하얀 포말과 갈치비늘처럼 반짝이는 은빛 물결로 답을 줬었죠. 그래서 틈만 나면 바다를 찾았고 또 찾습니다. 바닷가에 서면 금방 질리기도 할 법인데 하염없이 바라보고 또 바라보게 되죠. 누군가 그런 나에게 바다바라기라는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해파랑길 삼십이 코스는 삼척 해변에서 막을 내립니다. 하지만 그 옆 추암해변의 촛대바위까지 볼 수 있는 여행의 덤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돌아오는 길 대관령 고갯길은 흰색 세상입니다. 상고대와 눈꽃이 뿌려놓은 멋진 설경의 세계를 눈으로 감상합니다. 이번 첫 여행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희망과 포부를 가지고 당당하게 세상과 맞짱 뜰 용기를 배워갑니다.